숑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검은사막 해태은단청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자, 갈게요. 바로 그냥 느낌있게 다다니트 갑니다. 자, 우선 <laughs> 좋은 건 잘 안 나왔고요. 예, 아직까지는 없어요. 돈 되는 게 나와야 될 텐데. 까비. 이거 느낌이 뭔가 하나 뜰 것 같아. 왔어, 느낌. 이렇게 꾸진 것만 주다가 갑자기 팍 뜬다고. 그게 연금석이 될 수도 있어. 역시 꾸진 것만 주잖아? 아니야, 똥손이라니. 이게 모르는구나 너가. 하여튼 저 뉴비, 아니 니값 한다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이렇게 똥만 뽑다가 갑자기 폭발하는 거야. 손 자주 드는 거 나오는 게 더 안 좋아 오히려. 자, 이제 폭발하기 직전이야 지금. 다 터져 나간다 이제. 아직 싸요? 아직 싸고야. 아직 있어. 한 방 있어 아직. 아직 있어. 몇 개냐 지금? 51개야 아직. 간다. 아, 진살 하나 나왔고요. 39개. 너프했나? 갑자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며칠 전만 해도? 와! 이거 너프했나? 이렇게 안 나와! 설마 검은사막 최초 실패는 아니겠지? 나쁜데요? 와! 진살을 넘어가 버리네 그걸 전투소로. 음악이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좀 상황이 안 좋거든요? 뭐 아직 모르긴 하는데요. 상황이 매우 안 좋거든요 지금. 이 정도까지 안 터진 적은 없었는데 씁쓸합니다. 이거 뭐죠? 손 한 번을 안 드네요 오늘. 한 번을 안 든다. 불안합니다 슬슬.
카마실브 털템을 많이 주네. 아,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똥이야? 우리가 바라는 건 이런 게 아니야. 값어치가 있는 게 나와줘야지. 너무 똥이잖아. 심각한데? 어허, 이거 씨 너무 거진데요? 잠깐만, 이거 이유가 있었다. 하이델 1섭이라서 그래. 이거 채널이면 어떻게 하니? 제가 칼페온 1에서 L10 나침반 부품을 먹은 적이 있거든요. 칼페온 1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버가 문제지 내가 문제가 아니었던 걸로. 바로 가요. 숨 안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노스 반지 하나 나오긴 했어요. 마노스 반지 하나 정도인데 이 정도로 우리가 만족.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10개 남긴 했는데 남은 10개 까서 이게 아 나올 확률 있지, 있지, 있고 말고. 야! 와, 안 나오네요. 아, 갑니다. 최후의 4발 갑니다. 껌이 썩었어. 너무 안 좋다. 이게 품절시키니까 또 특징 나왔지 또. 이럴 줄 알았어. 이게 특징 나왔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팔리니까 야 이러면은 또 판도가 뒤집히겠는데 이거 안 되겠다. 지금부터 사는 사람들은 본전치기라도 못하게 해야 되겠다. 이거 또 나왔죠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너무 안 나오네. 아, 누가 봐도 바로 착용 오고 반지 나오면 이거 오고 반지 나온 줄 알 거 아니야. 너무 재미없게 하네 이거. 이런 거면 왜 만들어놨어 이거. 이씨. 딱딱 알겠네 오반 나온 거. 이씨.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한번 갑니다. 연금석! 또 있어요? 아, 한 번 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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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기다려. 아, 마지막 라스트. 저도 진짜 나온 줄 알았어요. 제발! 뭐라도! 오! 오! 오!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이거? 이거 일부러 사람 열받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기분 되게 나쁘네 이거? 졸라 기분 나쁜데 이거? 근데 오늘 거는요, 뭔가 찝찝한데요? 오늘 거 좀 찝찝합니다. 별로 그렇게 영양가 있어 보이는 게 많지 않은데. 이거 얼마치죠? 75개면? 5박스. 5박스면 얼마 현질한 거지 이거? 대략 5만원하고 얼마죠 이거? 얼마죠? 6만원? 6만원어치 한 거예요? 그럼 이게 6만원의 값어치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6만원의 값어치는 있지 이미 있지.
펄진했어.
했었던 거랑 효과로 치면 무조건 이득이야. 무조건 무조건 이득이에요. 조언도 꽤 생겼고 이러면 또 이제 강화하는 거지. 강화하는 거고. 딱히 그냥 딱 봐도요 이미 7억은 넘었어요. 아, 6억. 6억은 넘었어요. 6억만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 10만원에 10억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자도 까봤는데 그냥 본전 조금 더 먹는 걸로 그쳤습니다. 대박은 못 대박은 노리지 못했습니다. 검은사막 지금은 이제 거의 품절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제품이 거의 이제 마지막 끝자락에 동났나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입하실 수 있을 때 빨리 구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바입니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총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 대리강화를 해드리다가 원래 무기 2개까지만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무기 2개랑요, 그리폰이랑 우르곤까지 띄워드렸는데 기파가 엄청 많이 남았어요. 왜냐면 조언이랑 크론석을 적절하게 사용해줬더니 유가 4개나 떠버리는 아주. 오늘 강화가 되게 잘 돼요. 지금 7월 16일 오후 3시 17분이거든요. 되게 잘 되네요. 예, 그러고서 그냥 이제 끝나는 부분이었는데 본주님께서 이런저런 상자를 다 모아놓으셔가지고 그냥 이런 여러가지 상자들을 한번 까보시라고 주셔가지고요. 그냥 까볼게요. 예, 이해하셨죠? 우선 봉인된 드라간의 보물상자부터 갑니다. 성공! 예, 뾰족이 2개고요. 그리고 우리 GM의 행운상자 한번 갈게요. 2개입니다. 인간 분노. 정말 분노하겠네요. 분노와 마력이 깃든 상자가 나왔고요. PC방 럭키 상자 마지막에 할게요. 달콤한 상자. 이건 도대체 언제적 거죠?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오래전 아이템인 것 같은 떨광 뾰족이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네, 크론석 한 개요. 양아치세요. 야, 이거는 좀 쓰레기네요. 이거 제일 좋은 게 뭔데? 되게 쓰레기인데요, 이거? 요건 좀 쓰레기였고요. 악세사리 요거 한번 돌려주고요. 악세사리 2번이죠? 비싼 거. 툰구라도 귀걸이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쏘쏘 했고요. 자, 여기 갑니다. 요건 이제 초승달 반지가 많이 나올수록 조진다는 그 상자예요. 바실 조졌고요. 바실도 약간 초승이랑 바실이랑 같이 조지는 거죠.
아이고, 두 번 조졌고요. 이런저런. 하나 정도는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예. 훈기 하나 나왔네요. 깔끔하게 조졌고요. 자, 샤카투의 그냥 일반 샤카투입니다. 일반 샤카투. 여기서 강화된 거 절대 나오면 안 돼요. 왜냐면 저는 그 좋은 샤카투에서 좋은 걸 뽑을 거니까요. 제대로 조졌고요. 그러면 이제 한번 이거 볼까요? 로렌가의 상자. 로렌가의 상자. 이건 큰 기대가 없죠? 예. 기파 3개 만족하고요. 자, PC방 럭키 드림 상자. 이거는 45연타 바로 갑니다. 아, 잠깐만요. 뭐 먹는 거 보는 거는 더 중요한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바로 올려놓고 시작합니다. 바로 45연타 때립니다. 스페이스바 부러져도 난 몰라. 와! 다 깠어요. 뭐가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찌됐건 갖고 있는 거 보니까 툰기가 하나 나왔다는 거. 예, 골든벨 하나랑 툰기 나왔다는 거 아주 이득이고요. 그리고 이 조언을 까야죠. 16에 17이죠. 16에 17. 그리고 축복받은 전령소 3개와 크론석, 그리고 뭐 불방 이건 아까 나온 거고요. 갖가지 거. 이거 50개나 나왔네, 건물 결정. 이거는 생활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아이템일 수 있는데 쏘쏘하죠. 고급 비약 상자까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갈망하는 망제함 갑니다. 크론석. 크론석. 5반 좋고요. 오르킨 나쁘지 않고요. 카들이 나쁘고요. 페어 좋고요. 잘 뽑네요. 오늘 운 좀 좋. 와, 5반 2개! 뭐하는 사람이지? 이숑 쩐다. 이숑 개쩐다. 뭐죠? 되게 잘 뽑는데? 너 왜 이렇게 잘 뽑아? 크론석. 초반 크론석 2개는 깔아줘야죠. 맞죠? 이렇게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악세 다 나왔거든요, 방금. 맞죠? 켄타 좀 아쉽고요. 크론석 8개 너무 아쉽고, 8개 또 아쉽고, 많이 나오네? 어이구, 7개 아쉽고, 뭐지 이거? 왜 그러는 거야? 먹을 만큼 아! 왜 자꾸 나오죠, 크론석? 라이텐 하나 나왔고요. 크론석 나왔고요. 초승반지 나왔고요. 라이텐 나왔고요. 뭐야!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아요. 오, 나 오늘 나쁘지 않은데? 오, 되게 좋은데? 악세 되게 많이 나왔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Good job이야. 잠깐만, 이러면 제일 좋은 거에서 바시를 뽑고, 오, 5반! 와! 취한다! 아, 오늘 나의 뽑기 실력이 굉장히 취하는 부분이다. 와, 너무 잘 나왔다. Good이죠? 자, 이제 대망의 샤카투죠. 대망의 샤카투 갑니다. 세 발. 야, 과연 여기서 대박 사건을 때릴 수 있을까? 과연 기파고요. <laughs> 설마 대박 사건으로 기파 3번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지? 손 들었어요? 아, 근데 이거 뾰족이나 단단히 드는 모션이었는데? 그렇죠. 단단히. 자, 마지막 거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한 개만 열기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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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손 안 들었죠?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연금석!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나 빼고 다 알았을 거야. 자, 샤카투는 뭐 그렇게 됐고요. 네, 기파 나오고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악세 괜찮게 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돈이 꽤 되죠? 예, 나쁘지 않네요. 조언도 있고 나쁘지 않네요. 괜찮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자 다양한 여러 상자 까보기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